오늘 강의 주제는 좋은 전쟁도 나쁜 평화보다 나쁘다, 이런 공산좌파들의 슬로건에 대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북한이나 중국과의 갈등은 좋은 전쟁이라도 나쁜 평화보다는 나쁘다라는 이런 슬로건으로 국민을 가스라이팅하면서 실무회담까지 마친 미국과의 3,500억 불 투자와 관세의 연계 협상은 사기술로 없는 듯하며 미국과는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태도를 비판하고 싶은 것입니다. 왜 처음 실무회담부터 치밀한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협상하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전과 5범과 아동 강간 살해범이라는 의혹의 상습 범죄자로서 끝까지 국민을 속이거나 범죄자적인 발상으로 사기와 전쟁 협박을 일삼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와 관세 협상의 본질은 금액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 이후 수익을 어떻게 하면 장사를 잘해가지고 사업을 잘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느냐가 본질일 것입니다. 그런데 공산좌파들은 이런 환경조성과 투자 수익을 늘릴 수 있는 정책이나 방안을 마련하는 데는 뒷전에 두고 국내용 국민 속이기에 몰입하고 있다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실무협상을 할 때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이런 비판보다는 미국이 우리에게 억지를 쓴다고 하는 이런 프레임을 바꾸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5,500불을 투자하고 관세율은 15%로 협상하며 환호하는 반면 한국은 일본을 롤모델로 3,500억 불을 스스로 투자하겠다고 제안해놓고 미국이 억지를 부린다고 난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재명은 실제로 투자 금액이나 관세에는 관심이 없고 미국과의 전쟁에 치중함으로써 자신의 부정적인 평가와 아동 강간 살해범이라는 의혹을 해소하는 데 이용하고 있다는 의혹에 스스로 빠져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투자액에 대한 문제점은 도리어 투자 이후에 그 수익을 얼마만큼 내고 우리가 얼마만큼 이익을 볼 수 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한 정책과 방안에 대한 토의는 없고 자기 스스로가 3,500억 불을 투자하겠다고 제안해놓고 미국, 일본이 5,500억 불이니 우리는 3,500억 불이라고 스스로 제안해놓고 미국이 억지를 쓴다고 국민들을 속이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한국의 정치 현상을 바라볼 때 한국의 국가 발전 단계는 미국과 싸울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정치의 성숙도나 경제적 안정 등등 국가 발전 단계를 인간의 성숙 단계로 볼 때 사춘기에 불과합니다. 군사 독재에서 벗어난 지 한 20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인간 삶을 성숙도로 볼 때 한국은 상습 범죄자 이재명에게 속음으로써 사춘기 때 친구를 잘못 사귀었다든가 혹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 꼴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즉 우리나라의 지금 경제적이나 정치적인 성숙도의 가장 중요한 고비점에서 악의 꼬임에 속아 넘어갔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지금 이 갈등과 혼돈은 인간의 성숙도로 볼 때 사춘기에서 나쁜 길로 빠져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사춘기는 실력은 없는 대신에 자신감이 충만한 그런 시기와 너무나 닮은 지금 현재 시기라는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가장 특징적인 문제를 하나 지적하면서 전라도 사람들에게 호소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 역사에서 공산주의자 혹은 공산좌파가 주장하는 인민투쟁의 한 획을 그은 6.25 사변 앞뒤로, 해방정국과 6.25 사변 앞뒤로 있었던 지리산 빨치산 활동에서 전라도 사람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빨치산 지도부가 대개 경상도 출신이었다는 것입니다. 박영발 전남도당위원장은 경북 봉화 출신이었고 전북 인민사령관 방준표는 경남 통영 출신이었으며 박종건 경북도당위원장은 경북 의성이었어요.
동해남부사령관 그 유명한 남도부 본명 하준수는 경남 진주였습니다. 그러나 6.25 전쟁에서 전투도 없었던 전라도에서 가장 많은 전라도 양민이 학살당했다는 아이러니한 역사적 기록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전라도 사람은 언제나 권력의 욕물이 되고 있다는 것을 전라도 주민들은 알아주시기 바란다는 겁니다. 특히 러시아 혁명 이후 스탈린이 집권하면서 NEP 신경제정책으로 신흥공업국으로 경제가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사회적 평등을 강조하고 경제까지 낙후된 농업국가에서 신흥공업국으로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공산주의를 따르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해방정국과 일제의 말기에는 독립운동가들이 거의 소련 공산주의, 국민들도 소련 공산주의에 기울 수밖에 없는 정치 경제적인 환경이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낙후된 농업국가에서 신흥공업국으로 발전하였고 또 사회적으로 평등을 이루고 골고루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슬로건에 매혹을 느끼지 않을 국민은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소련의 해체나 북한의 실상을 그때 공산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보았다면은 그 독립투사나 지도부나 양민이나 속았다는 것을 알고 한탄하고 있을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은 고르바초프가 소련을 해체하면서 과도기적인 노동자의 독재, 즉 프롤레타리아의 독재가 아니라 노동자의 이런 독재적인 역할을 자본주의에서는 그 독재를 독점이라 하잖아요. 국가가 대신한 국가 독점 자본주의가 공산주의라는 실토는 20세기를 판명하는 준엄한 판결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 우리 해방정국과 6.25 사변의 그 과도기적인 때에 더구나 일시적인 비약적인 경제 발전에 의한 오류 혹은 속임이 아니라, 속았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투쟁이나 혹은 자신의 범죄를 숨기기 위해 국가와 민족을 말장난으로 파멸과 고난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이재명과 그의 그림자들은 반드시 처단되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의 강의 주제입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전라도 주민들은 이번 기회에 공산좌파 그리고 지금 이재명을 비롯한 그의 그림자들의 행위를 한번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식을 청와대에서 하면서, 옛날 청와대에서 하면서 금융은행 계좌를 열어놓고 입금을 받는 이런 최민희의 딸 결혼식의 문제나, 그거 뭡니까? 자기 남편이 고액의 변호사 수임료로 대한변호사협회에 고발당해서 그 돈으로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사서 남편 살리기에 나선 그 개혁당의 그 뭡니까? 그 여자 변호사, 여자 검사 출신 국회의원. 그 국회의원이 이번에 이화여대에 전화를 해가지고 그 딸의 합격 여부에 대해서 압력을 넣었다고 하는 보도를 본 게 있습니다. 대놓고 지금 국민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이익 챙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 국민들이 그대로 보고 있을 것입니까? 그런데 이런 이재명과 그의 그림자들을 처단하는 일에 있어서 이런 일도 우리 국민들 스스로 하지 못하고 미국의 개입으로 해결해야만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깊은 반성의 시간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자각과 자성으로 MBC에 화염병을 던지며 봉화불을 올리고 시민혁명을 성공시켜 한국의 자유시민으로서의 역량을 더 높일 기회로 삼아야 할 시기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생각입니다. 이런 역사적 성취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의 성숙을 이루는 민족의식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요구합니다.